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5월 3주차가 시작됐는데요. 최근 마땅한 공모주가 없다 보니까 큰 기대도 큰 실망도 없는 약간 노잼의 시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 주에도 공모 일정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금융스팩 22호, 심지어 스팩이네요. 살펴보기 전에 5월에 남은 일정부터 잠깐 미리 파악을 해보자면 다음 주에는 청담 글로벌, ST큐브 실권주 일정이 잡혀 있고요. 마지막 주에는 비플라이소프트와 코이즈의 실권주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중에서 기대되는 게 단 한 개도 없어요. 이럴 때는 확실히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우선 오늘은요, 하나금융 22호 스팩의 수요예측 결과가 발표가 됐으니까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기인은 헤리티지 파트너즈가 지분율 79.21%로 발기인이자 최대 주주가 되겠고요. KN투자파트너스도 발기인으로서 함께 참여를 합니다. 이 중에 헤리티지 파트너즈는 하나금융과 손잡고 스팩에 이전에 참여한 이력들이 꽤 있어요. 하나금융 13호, 10호, 8호 스팩, 그리고 이 세 개의 스팩 모두 합병 대상을 찾고 합병을 마친 상황입니다. 이렇게 성공한 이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약간 신뢰가 가기는 하네요. 네, 임원진들의 M&A, IPO 관련 경력은 그냥 참고용으로 보고 있는데요. 김동욱 기타 비상무이사가 GN1 에너지와 덴티스, 스팩 합병 상장 실무에 참여한 경력이 있습니다. 현재 하나금융투자 IPO 2실의 과장으로 일하고 계시고요. 임규양 사외이사는 IPO IR 컨설팅 업무를 다수 수행한 이력이 있고요. 박난춘 감사는 HFR과 윈텍의 합병 상장 시 스팩의 감사로 참여한 경력이 있습니다. 과거 경력이 미래를 보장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하나금융투자의 과거 스팩 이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하나그린 스팩을 시작으로 쭉쭉쭉 굉장히 많은 스팩들을 시장에 상장시켰는데요. 이 표에서는 하나머스트 3호 스팩 단 한 개만 상장 폐지가 됐고 나머지는 합병에 성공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 장 하나금융 8호부터 14호까지 보시면 하나머스트 6호 스팩은 상장 폐지, 하나금융 14호는 지난달에 트레나이와 합병을 결정하면서 현재 거래소의 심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머지는 합병 성사시켰고요. 그 다음 15호부터 21호까지 보시면 17호가 상장 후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모비데이즈라는 합병 대상 기업을 찾았고요. 현재 합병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나머지는 아직은 합병 대상을 물색 중에 있어요. 종합하자면 총 21개의 스팩을 상장했는데 이 중에 상장 폐지된 건 딱 2개, 6개는 합병 대상을 물색 중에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스팩 합병 레코드가 나쁘지 않은 대표 증권사 중에 하나예요. 하나금융투자는.
네, 보시면 2020년과 2021년에 상장시킨 스팩들이 굉장히 많은데 발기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과부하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보시고 해산 시 한 주당 지급 예상 금액 보겠습니다. 혹시 3년 후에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된다면 예치이율 1.5% 가정, 한 주당 반환 예정 금액은 2,091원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은 확정이 아니라 금리 변동에 따라 변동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공모를 통해 참여해서 2,000원에 하나금융22호 스팩을 받았다면 상장 폐지의 경우에도 주당 91원을 챙길 수 있다는 거 계산하면 3년 동안 수익률 4.55% 정도가 되겠습니다. 나쁘지는 않은데요. 근데 금리 인상기이기 때문에 이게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지지는 않네요. 그래도 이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스팩은 안정적인 투자 대안으로서 느껴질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공모 개요 보겠습니다. 총 500만 주를 공모합니다. 공모가는 2,000원이기 때문에 총 공모 규모는 100억 원이 되겠죠. 예상 시가총액은 약 120억 원 정도고요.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125만 주입니다. 청약은 17일에서 18일까지 진행되고요. 환불은 20일에 바로 됩니다. 상장일은 아직 미정이고요. 스팩은 그리고 균등과 비례 나눠서 진행됩니다. 50%, 50%. 리츠는 비례 100%가 거의 다고요. 예, 확인하시면 되겠고 수요예측 결과 보시죠. 경쟁률 1276.63대 1을 기록했어요. 최고치입니다. 얼마 전에 진행된 신한 제9호 스팩을 넘어섰어요. 예, 3주차에 일정이 하나금융 22호 스팩밖에 없어서 그런지 경쟁률이 생각보다 더 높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수요예측 때 따로 신청받지 않았고요. 그래서 수요예측 결과는 볼 것이 경쟁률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다들 이제 아시다시피 공모 규모가 작은 스팩일수록 상장일이든 상장 이후든 이상 급등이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덩치가 가볍기 때문에 매수 세력이 조금 붙으면 쉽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 측면에서 하나금융 22호 스팩은 공모액 100억 원으로 규모 면에서, 이 사이즈 면에서 큰 메리트가 있는 스팩은 아닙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스팩에 대한 관심이 확 꺾인 분위기예요. 얼마 전에 상장한 트리오, 상상인 제3호, 신영스팩 7호, 신한 제9호 모두 상장 이후에 그냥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5%에서 10%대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다른 스팩들도 급등락이 없는 정말 그냥 딱 스팩으로서 마땅한 그저 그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어찌 보면 매우 정상적인 흐름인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요, 이번 스팩의 경우에 상장일의 기대 수익률을 좀 낮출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상장 이후 단기간에 승부를 보려는 생각도 좀 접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주식은 늘 예외가 존재하기 때문에 제 생각과는 달리 움직여줄 수도 있겠지만요.
자, 여기까지 내용을 총 정리하자면 하나금융 22호 스팩의 발기인이자 최대 주주는 헤리티지 파트너즈인데 기존의 하나금융 8호, 10호, 13호의 발기인으로 참여해서 합병을 모두 성사시킨 이력이 있다. 공모 규모가 100억 원으로 사이즈 면에서 메리트 있는 스팩은 아니다. 수요예측 경쟁률은 1276.33대 1로 최고치를 다시 갈아치웠다. 의무보유 확약은 신청받지 않았기 때문에 상장일의 유통시총은 그대로 100억 원이 되겠다. 단기간에 승부 볼 생각을 하고 있다면 기대 수익률은 낮춰 잡고 청약일 경쟁률에 따라서 판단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토스 파킹 통장 이자와의 비교가 필수겠죠. 뒤에서 예상 수익률에 따라 경쟁률 마지노선을 한번 계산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정 물량 보시죠. 125만 주니까 균등 물량은 62만 5천 주가 되겠는데요. 일정이 스팩밖에 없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참여도가 아주 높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이전 21호 때는 2만 1,000건 정도가 유입이 됐고요. 하나금융 20호에는 12,537건이 접수됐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키움 제6호에는 3만 8천 건 정도, 신한 제9호에는 6만 6천 건 정도, 신영 스팩 7호에는 2만 4천 건 정도 들어왔고요. 이런 것들을 총 참고해서 우선 2만 5천 건 정도까지 잡아보기는 했습니다. 그러면 균등 배정 주식수는 25주, 25주 정도가 되겠네요. 균등만 참여해서 5만 원어치를 배정받고 6% 수익이 나면 딱 3,000원 버는 건데 청약 수수료 2,000원을 빼고 나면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스팩은 비례까지 해야 그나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수료가 있으니까. 청약 한도는 일반 등급 기준 10만 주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증거금률 100%고요. 증거금으로 계산하면 2억 원까지 청약 가능하세요. 청약 수수료 2,000원 부과됩니다. 비대면 계좌에 한해서 청약 당일 개설 후에 바로 청약 가능하고요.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인데요. 균등이 만약 20주를 넘어가게 되면 30주를 청약하셔야 균등 배정 주식수를 다 받아갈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토스 파킹 통장 이자를 이기려면 최소 경쟁률을 어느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될까? 경쟁률 마지노선 미리 한번 계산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억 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1억 원에 대한 토스 2일치 이자는 약 9,272원 되겠습니다. 1억 원으로 하나금융 22호 스팩에 청약을 한다면 5만 주 청약 가능하겠죠. 자, 우선 스팩의 기대 수익률을 5%로 잡았을 때 경쟁률 마지노선 구해볼게요. 토스 이자인 9,271원 플러스 청약 수수료 2,000원을 하면 11,271원인데 이것보다는 더 벌 수 있어야 스팩에 청약하는 게 의미가 있겠죠. 그렇다면 최소 12,000원은 벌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대 수익률 5% 잡고 기대 수익금 12,000원을 내려면 배정 금액이 24만 원은 되어야겠죠. 24만 원 곱하기 5% 하면 12,000원이 되니까요. 24만 원을 받으려면 120주를 배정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한 주당 2,000원이니까. 그러면 균등으로 25주를 받는다고 치고요. 비례로 95주를 받아야 총 120주가 되겠죠. 비례로 95주를 받으려면 스팩의 비례 경쟁률은 526대 1 미만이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5만 주 나누기 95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기대 수익률 10%로 잡고 계산을 해봤어요. 같은 로직으로 쭉 계산을 해보면요. 비례 경쟁률 1428대 1 미만이라면 그래도 토스 이자 대비해서는 조금 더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네, 본인이 생각하는 스팩의 기대 수익률에 따라 이렇게 마지노선 한번 정해보시고요. 제가 균등 수량도 25주로 가정을 했는데 이게 청약일에는 당연히 상황이 바뀔 테니까 2일차의 상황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계산 한번 해보시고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스팩은 상장일에 바로 혹은 단기간에 이상급등을 기대하기보다는 마음 편히 좀 장기적으로 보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드는 스팩입니다. 최근 스팩주들의 흐름도 그렇고요. 그래도 단기에 좀 승부를 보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은요. 청약일의 경쟁률을 보면서 과연 청약을 하는 게 나을지 아닐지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힘찬 한 주 되세요.